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어, 오늘은 들깨밭에 왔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들깨를 이제 심어 놓고 수확할 때가 돼 가지고 이제 들깨를 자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올해 들깨는 저희가 이제 수확 시기를 정확히 맞춘다고 이제 예상을 했는데도, 아, 올해 농사는 조금 망한 것 같아요.
망했습니다.
<laughs> 망했습니다. 네.
들깨 지금 다 말랐잖아요.
네. 이게 지난주에 와서 보고, 아, 한 조금 있으면 되겠다, 한 며칠 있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 일주일 뒤에 왔어요. 그래서 와서 봤더니 꼬투리가 다 말라버렸어요.
요즘 바람 많이 부르고 날씨 온도가 빨리 내리잖아요.
예. 며칠 사이에 온도가 확 내려가고 바람도 많이 불고 뭐 이렇게 하니까 이게 건조한 속도가, 건조되는 속도가 빨랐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어, 확인을 안 하고 이제 있다 보니까 지금 이게 보면은 알이, 이 꼬투리가 다 말라가지고 떨어져요, 조금씩은. 그래서 수확량이 <laughs> 전년도보다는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들깨가 이제 정확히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런 꼬투리를 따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꼬투리를 따서 이렇게 이제 알을 까보면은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 있죠, 이렇게. 아이고, 꼬투리 하나 떨어졌다. 아이고, 다 떨어졌어. 다 어디 갔어, 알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요렇게 알이 검은색으로, 검갈색으로 변하잖아요. 요러면 이제 알이 익은 거예요. 근데 꼬투리가 전부 다 이렇게 갈색으로 잎이 말라버리면은 알이 이제 밖으로 튀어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섭풀 들깨를 이제 잘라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눕혀서 말리잖아요. 그 말리는 시간 동안 얘들이 또 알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 요렇게 하는 것보다도 한 이, 삼 일은 조금 앞당겨서 베어줘야 됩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 날짜가 시월 십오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강원도 중부지방은 심은 날짜를 보고 약 한 시월 십일경부터는 어, 잘라야 된다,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아, 저희는 여기다 이제 옥수수를 심어 놓고 이제 유월 말에, 유월 말 칠월 초에 이제 여기다가 들깨를 이제 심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옥수수가 심겨져 있는 그 바로 옆에다 이렇게 심었어요. 그래서 옥수수를 수확해서 베내고 이제 들깨를 키운 거죠. 이제, 이제 이모. 네, 오늘 들깨를 베는 날입니다. 아, 오늘 들깨를 베는 날에 어, 저희가 지금 어떤 도구를 쓰면 빠르게 수확할 수 있을까, 이거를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쓰는 일반 낫, 어, 그리고 아, 이거는 이제 나무 가지치기 할 때나 이제 쓰는 전동 가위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낫과 전동 가위를 이용해 가지고 어떤 게 쓰면은 좋을지 그거를 좀 이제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들깨를 벨 때, 어, 낫으로 이렇게 베는 것보다도 요게 이제 베는 게 속도가 좀 더 빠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이제 전동 가위를 이용해 가지고 자르면은 낫으로 베는 속도보다는 좀 빨라요. 그리고 이제 낫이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샥 걷어 가지고 옆으로 가지런히 이렇게 놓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말리려고 가지런히 짜잔 이렇게 모아줘요. 보통 이제 들깨를 벨 때 이렇게 낫을 이용해 가지고 벱니다. 그래서 허리를 굽혀 가지고 이렇게 베고 여기도 이렇게 베고. 그래서 힘이 좀 들어가요.
그 기계보다 더 힘들어요?
어, 낫으로 베면 일단은 잘라야 되는 힘이 들어가니까
근데 허리 안 아프지 않아요?
허리는 똑같이 아파요.
아,
구부려야 되니까.
낯이 좀 길어서
요게 낫이 좀 길어서 그래도 일반적인 방법하고는 똑같은데, 허리를 이렇게 구십 도로 이제 얘는 구부리는 거고, 얘는 이제 전동가위. 전동가위는 그냥 쪼그려 앉아가지고 계속 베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허리 더 빨리 아프죠.
이렇게 하면 허리가 더 아프죠.
어.
그 대신 이게 이제 낫으로 하는, 낫질 하는 건 이제 그거 힘만 아끼는 거고, 허리 아픈 건 똑같아요.
마사하면 그, 어. 그런데 그, 이거 하면 흔들리 좀 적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덜 떨어지지.
그치? 어, 들깨가 떨어지고 이런 거는 좀 덜 하는 거는 있는데 허리 아픈 거 똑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전동 가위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조심해야 됩니다. 손 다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작은 두 개가 낯이 쓰면 더 나는 것 같아. 더 빨리 자르니까.
예, 지금 이제 전동가위로 저 들깨를 좀 베어 봤어요. 아, 이게 낫으로 하나, 전동가위라 하나 뭐 거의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좀 짧다 보니까 허리를 거의 뭐 바짝 구부려 가지고 이 쪼그려뜨려 앉아 가지고 잘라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하고 다리하고 더 아파요. 그래서 이제 자르는 그 손가락 이거 이제 배는 당기는 그 힘이 좀 들어갈, 덜 들어갈 뿐이지 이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자, 낫으로 한번 또 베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어, 수확하는 작업이 이게 낫이죠. 네, 전동가위하고 이제 전통적으로 쓰는 낫하고 이제 수확하는 작업을 좀 해봤는데, 어, 어떤 게 좋냐? 어, 이거는 뭐 사용하는 어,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이것을 낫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어, 밑둥을 잘라서 몇 개만 이렇게 자른 다음에 안아가지고 옆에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놓는 작업을 수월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 요거의 장점은 자르는 힘이 덜 들어가는 거예요. 거의 먼저 손가락만 당기면 되니까 자르는 힘은 이제 덜 들어가는 거죠.
그 가위가 키가 작고 여자 쓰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키가 큰 사람들이나 그 쪼그려뜨기 하기 힘들어서 이거 요거는 전동가위는 이제 쪼그려 앉아 가지고 거의 뭐 땅에 붙듯이 이렇게 앉아 가지고 계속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허리가 이거 하는데 좀 더 부담이 됩니다. 지금도 조금 해보니까 허리가 아파요. 저 이제 허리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가지고 <laughs> 허리가 이제 요거 요거 작업하니까 허리가 아파 가지고 요거 작업하기엔 더 불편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납작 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작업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거 해보니까 좀 불편하고, 그리고 이런 들깨 작업할 때 이거를 자주 쓰게 되면 잘하면, 잘못하면은 사고가 날 수도 있어서 어, 위험 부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오히려 이런 낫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어, 제가 작년에는 이제 예초기, 예초기에다가 이제 원형 톱날을 달아가지고 한번 짜자작 베고 한번 지나가 봤거든요. 아, 그랬더니 이제 또 들깨가 떨어지는 양도 만만치 않습니다. 들깨가 그 원형 톱날이 들깨를 탕 치면서 이제 끊어버리거든요. 밑에 밑둥을 끊어버리는데, 그러면서 이제 흔들리면서 들깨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조금 뭐 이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대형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빨빨빨 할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 그래도 소형이고 수확량을 조금 더 보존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 우리가 진동을 좀 줄이면서 이렇게 낫으로 하는 것도 전통적인 방법이 또 좋은 것 같아요. 예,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동 가위를 이용해서 이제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작업하면서 허리가 덜 불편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거 이제 자, 요걸로 작업하면은 이제 좋은데, 그 대신 이제 이거는 어, 치명적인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손가락 절단 사고나 이런 게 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낫은 뭐 사고가 나봐야 손 베는 거 그 정도밖에 이제 사고가 안 나니까. 그리고 요것도 베어 갖고 안아서 나르는 그런 용도로 또 쓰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저는 요게 뭐 그닥 좋은 건 같지는 않아요. 자, 이상입니다.